예, 행복한 가정에 대해서 가정사역자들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부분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유심히 살피고 또 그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새겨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어떤 가정이 정말 행복한 가정이냐. 한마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 그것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남편, 여호와를 경외하는 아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녀들의 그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 될 수밖에 없다. 행복한 가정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 아비와 아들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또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 내용은 모든 가족과의 관계에 해당되는 말씀으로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서 가정을 불행하게 만드는 두 가지에 대해서 이 잠언의 기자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무엇이냐니까 미련함이요, 또 하나는 다툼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미련한 이들은 그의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아멘. 예, 아들과 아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아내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이 십삼 절 말씀을 가족 전체의 관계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슬기로운 자고 지혜로운 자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지요. 그죠? 그렇다면 미련한 자는 왜 미련할까요? 여호와 하나님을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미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미련하다 보면 그 미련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느냐니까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왜? 여러분, 미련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삶의 법도가 아닙니다. 계명이 아닙니다. 뜻이 아닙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 어쩔 수 없는 가치관 속에서 살아가게 되고 자기 안에서 일어나는 이기심과 욕심을 쫓아 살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세상의 학문을 공부하고 배운다고 해서 그 사람의 인격이 더 나아지고, 요새는 옛날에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우리를 가르치는 선생님도 사도라 그랬어요. 우리의 스승이에 그것도 도리가 있고 거기에서 잘 가르침을 받으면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부패했고 타락해서 어? 얼마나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만물의 심히 거짓되고 부패한 것보다 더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슬기가 없기 때문에 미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미련한 자는 자기의 이기심과 욕심에 따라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게 되면 어떻습니까? 가정에서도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살아보았잖아요. 그죠? 신혼 처음에는 다 좋아요. 다 좋아요. 그러나 우리 인간의 이 이기심과 자기 욕심과 자기 고집과 자기 주장이 있으면 계속 아내와 트러블이 생깁니다. 갈등이 생깁니다. 자녀들에게도 자기의 감정과 자기의 어떤 그 분노를 그대로 쏟아놓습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부모에게 어쩔 수 없이 부모지만 실망하는 거예요. 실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은연중에 그 자녀들이 보고 배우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어떤 꼬마 어린애가 어? 아직 나이가 한 일곱, 여덟 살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뒷짐을 지고 걸어가는 모습을 보니까 왜 저럴까 했더니 아버지가 똑같이 그러고 걸어가는 거예요. 그대로 배우는 거예요. 그대로. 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자꾸 말씀하시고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하나님의 그래서 말씀을 통한 다스림과 통치가 있을 때 우리의 인생이 복된 것입니다. 우리의 죄성과 우리의 이기심이 말씀이 우리를 그래서 억누르기도 하고 우리의 그 잘못된 것들을 바꾸어 놓으시는 역사가 하나님의 말씀에 있거든요. 어? 그렇기에 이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경외하지 않는 자는 어쩔 수 없이 미련한 자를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미련한 아들은 뭐라고요? 그의 아비의 뭐라고요? 재앙이다. 그치? 재앙이란 말은 조금 심하게 이야기했지만 결국 파멸이요. 그 가정은 상당한 갈등과 고민 가운데 그 여러 가지 고통이 있게 되어졌다 하는 말씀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아내에 대해서도 뭐라고 이야기하죠? 다투는 아내는, 그죠? 다투는 아내는. 여러분, 우리가 잠언의 말씀을 살피고 있는데 그 잠언의 말씀을 여러 장에서 여러 각도에서 말씀합니다. 그러다가 삼십일 장에 가면 여호와를 참 경외하는 아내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현숙한 여인이다. 그렇게 말하죠. 어? 여러분, 현숙한 여인이라는 것은 정말 나보다도 다른 사람을 더 배려하고 섬기고 사랑으로 따뜻함으로 정말 사랑으로 남편을 잘 섬길 뿐만 아니라 아이들에게 사랑으로 따뜻함을 베풀며 그 어머님이 바르고 반듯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것이 현숙한 아내예요. 다투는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아하, 내가 다투면 안 되겠지. 자기의 마음을 다스립니다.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하나님을 믿는 아내는 그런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통치해 가세요. 여러분, 그런데 이 다투는 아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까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자기의 이기심과 욕심과 자기의 멋대로 살아가는 그런 아내는 계속 뭐가 하게 돼 있어요? 남편과 다투고 잔소리하고 아이들에게 막 화를 내고 막 그런 모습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어떤 아내는 어떻다고 이야기하죠? 오늘 말씀 보세요. 다투는 아내는 어떻다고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어떤 의미냐니까 지붕이나 천정에 구멍이 났어요. 그 구멍이 난 그곳에 물이 계속 끊이지 않고 계속 이렇게 흘러내리면 어떻습니까? 그것이 점점 점점 점 구멍이 커지게 되죠. 그죠? 결국은 어떻게 되죠? 그 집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그 천정과 그 지붕에 구멍이 나서 자꾸 비, 빗물이 새고 물이 자꾸 새게 되면 많이 힘들잖아요. 그죠? 수리해야 되고 또 구멍이 나고 또, 그죠? 여러분, 오늘 이 잠언 기자가 말씀하는 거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에 행복하게 하는 게 아니라 불행하게 하는 건 두 가지 요소라고 십삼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뭐라고요? 미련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라고요? 다툼이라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버지와 아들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으로 우리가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아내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남편과 아내와 자녀와 아들과 딸 모든 관계 속에서 어? 그 가족들이 서로 어떤 그 가정의 고통이 되고 서로 싸우고 서로 화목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 요인이 바로 이 두 가지예요.
그러면 반대로 그 가정이 정말 행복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미련하지 않아야 되죠. 미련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돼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런 신앙을 가져야 돼요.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슬기를 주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가정을 다스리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가정이 되고 하나님의 통치가 있으면 하늘의 평강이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게 됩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참된 복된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툼이요? 아니에요. 오히려 이기적이고 욕심적인 것 때문에 다툼이 생깁니다. 여러분, 모든 다툼은 거기에서 옵니다. 내 생각, 내 판단, 내 주장, 내 고집, 내 이기심, 내 욕심, 그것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가 마찰이 됩니다. 여러분, 그런 부분들이 넉넉하고 포용할 수 있으면 다툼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을 불쌍히 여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내가 받아주고 그 사람을 위해서 진짜 기도해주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사 절 말씀 보세요. 십사 절. 십사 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우리가 십삼 절에서 했던 그 말씀에서 십사 절의 어떤 결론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다투는 아내가 아니라 슬기로운 아내는 누구에게로 말미암는다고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다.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지혜를 통해서 슬기로운 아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내만 그렇습니까? 남편도 그런 남편이 되어야 되고 자녀도 그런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 가정에 있어서 어? 아무리 내가 가르치고 지도하고 잔소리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음? 여러분, 가정생활 같이 이렇게 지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어, 저도 남편 입장이지만 우리 여기 권사님들은 남편을 막 말로 한다고 되던가요? 어? 되던가요? 우리 남편의 입장에서는요, 아이고, 우리 아내에 대해서 내가 막 좀 잔소리하고 좀 가르치고 이러면 될 것 같지 안 돼요. 어. 어떻게 가능한 줄 아세요? 성경이 말하자 슬기로운 아내는 누구로 말미암아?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남편도 정말 가정의 영적인 참된 제사장, 가정의 제사장이 되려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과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남편이 되면 아내를 정말 사랑하고 자녀들을 참 믿음의 본을 보여주며 섬기는 그런 남편이 될 것이고, 그 가정을 잘 다스리고 섬기는 가정의 제사장이 된다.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이따 말씀드리지만 그 부모의 모습을 보면서 이 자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고 죄를 미워하고 부모님을 잘 공경하는 그런 자녀들로 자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다양한 구체적인 이야기들 가지고 얼마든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가정을 세우는 두 기둥은 존경과 사랑이다, 애정이다, 뭐 이런 가정사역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다 총괄해서 가장 중요한 원리가 되는 내용이 뭐냐면 가정 식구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바로 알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어떤 행복한 가정의 그런 부모가 되려면 그 자녀들에게 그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의 모습을 부모들이 보여줘야 합니다. 즉 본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떤 본이 되어야 되냐면 한마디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자, 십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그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않으면 죽으리란 말은 결국 뭡니까? 하나님의 그 법도와 복됨에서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점점 멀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결국 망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살아가는 우리 부모된 입장에서 우리 성도들이 기억하세요. 여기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부모들이 자녀들의 본이 되어야 되는데 어떤 부분? 첫 번째요. 계명을 지키는 부모예요. 여러분, 그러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습을 부모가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 목사의 가정과 장로님들의 가정에 있어서 자녀들이 삐뚤어 나가는 것이 뭔지 아세요? 교회는 와서는 목사고 장로예요. 집에 가면 전혀 그런 모습이 없어요. 그것 때문에 목회자들 자녀들이 이렇게 어긋나는 그 자녀들이 그렇게 나타납니다. 제가 코스타 사역을 할 때 시카고에서 그 유학생들이 와서 그렇게 와서 이렇게 하는데 상담 사역을 했는데 어떤 여학생 하나가 미국에 오자마자부터 뉴욕에 살았어요. 계속 교회에서 트러블 메이커가 되는 거예요. 막 싸우고 다투고 막 문제를 일으키고 그런 친구가 자기도 스스로 고민이 되어서 와서 이렇게 상담을 했는데 보니까 목사 딸이, 목사님 딸이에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교회 안에서 성도들한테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집에 와서 그것을 자녀들이 그대로 막 표현한 거예요. 표출한 거예요. 얘가 상처를 너무 받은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이 아버지하고 자꾸 트러블 생겨서 딸을 미국으로 보낸 거예요.
여러분, 종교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내가 어떤 직분이고 신앙의 연수가 아닙니다. 정말 우리 자녀들이 그 가정에서 부모의 사랑을 받으며 부모를 공경하며 잘 살아갈 수 있는 길은 다른 길이 없습니다. 부모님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의 영혼뿐만 아니라, 잘 들으십시오, 사랑하는 아들과 딸의 영혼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 길밖에 없어요. 죄송합니다만 아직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 사람의 힘으로 안 되잖아요. 부모의 힘이 안 되잖아요. 그러나 우리 그런 안타까움을 가져야 돼요. 아마 안타까움을 가졌을 거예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그런 부분들이 이제 희미해져 갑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의 영혼을 어떻게 지키겠어요? 자기가 알아서 잘 살아가겠지. No way. 갈수록 보세요. 오늘날 말세에 갈수록 안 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가정, 부모가 그런 모습을 보이고 그 자녀들을 본을 보이면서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뿐만 아니라 자녀들의 영혼까지 지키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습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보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행실을 삼가하지 못하면, 여러분 아무리 성경을 많이 들고 다니고 신앙의 연수 많아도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행실을 삼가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 화를 잘 다스리고 분노를 자제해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보다도 배우자도 그렇고요, 자녀들이 제일 상처 많이 받는 게 뭐냐니까 감정을 쏟아놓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경험이 없습니까? 얼마나 우리가 독기가 많으냐 하면 내가 막 기분이 상하고 마음이 상하면 내가 나오는 거기에서 여러분 가족들도 그렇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실제로 섭섭한 마음들은 그 팩트는 큰 문제가 아닌데도 내 마음의 감정이 상한 것이 그 감정이 막 사람의 그 가슴에 그 화살을 쏘듯이 도끼를 쏟아낸다고요. 그것 때문에 사람이 상처를 받고 서로 깊은 사이 좋지 않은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잘 컨트롤해야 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돌봐주고 섬기는 그런 어떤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을 가진 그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줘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십팔 절에 보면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대로 가르치는 징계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화풀이가 아닙니다. 우리의 감정을 쏟아놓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징계할 때는 오히려 더 차분해야 합니다.
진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자녀를 정말 사랑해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자녀들을 징계해야지, 자칫 잘못 징계한다고 하면서 자녀에게 그 큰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왜? 내 분풀이에요. 내 감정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십 절 보세요. 이십 절에 보면 음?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이게 중요한 결론적인 말씀이에요. 이십 절 말씀 시작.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여러분, 이것은 아들과 딸 자녀에게만 해당된 게 아닙니다. 부모에게도 똑같이 해당됩니다. 잘 들, 너는 뭘 들으라고요? 하나님께서 권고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말합니다. 뭘 받으라고요? 훈계를 받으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어떻다고요? 내가 필경 반드시 어떻게 된다? 지혜롭게 되리라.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권고를 들어야 합니다. 훈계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잘 새겨 붙들면 성경에 필경 어떻다? 반드시 지혜롭게 되리라. 마지막 한 말씀만 더 드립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세요. 이십일 절에 보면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하나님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여러분, 그러기에 여러분 결혼하고 신혼 가정을 꾸리고 있고 자녀들이 분명히 말하세요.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자녀들이 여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이런 계획을 가지고 대부분 요새 보면 재정적인 계획을 많이 가집니다. 어? 어떻게 하면 우리가 행복하게 살고 좀 더 좋은 집을 살, 가집니다. 기억하세요. 어, 무슨 뜻만 반드시 선다고요? 여호와의 뜻만 온전히 섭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하나님의 뜻을 쫓지 않으면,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면 우리 인간의 모든 계획은 어떻게 됩니까? 서지 못합니다. 서지 못해요. 자녀들에게 심어줘야 돼요. 우리가 많은 계획을 할지라도, 많은 계획을 할지라도 그 계획이 여호와의 뜻 안에 있지 아니하면 서지 못할 것이요. 결국 우리는 그 여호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서, 그죠? 결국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망하게 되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십삼 절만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십삼 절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족하게 지낸다는 게 뭐예요? 행복하다는 거예요. 행복하다는 거예요.
어떤 가정이 행복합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 그 생명에 이르게 되고 행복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정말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남편과 아내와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 임마누엘의 가정. 그래서 권고의 말씀을 들으며 훈계를 받아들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면 필경 지혜롭게 되리라고 하는 이 놀라운 은총을 우리 모든 가정 식구들이 받음으로 인하여 행복한 가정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